사무엘상 19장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7절까지 제 성경책으로 440쪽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원하건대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우리 속담에 개 팔자가 상팔자다 이런 말 다 들어보셨지요? 옛날 개는 집을 지키는 그런 일이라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여기 계신 분들을 가만히 봤더니 반려동물들을 다 키우고 계신 분들이네요. 근데 요즘 저희들이 가정에서 키우는 강아지들이 뭐 집을 지키거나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않는 그 강아지들이 주인의 사랑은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그 이유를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어쩜 저 강아지들은 저렇게 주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을까? 전에도 저희 집에서도 강아지를 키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집에 들어가면 누가 저를 가장 반겨줄까요?
여러분도 다 아시죠? 예, 강아지가 저를 가장 반겨줍니다. 언제나 한결같이 저를 가장 좋아해주고 좋아서 어찌할 줄 모릅니다. 저를 볼 때마다 그냥 좋아서 어찌할지 모르는 거 우리 강아지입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는 그 강아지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강아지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진정으로 좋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도 순수한 마음으로 먼저 사람들을 좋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먼저 기뻐하고 먼저 좋아하면 그들도 우리를 좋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서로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 중에서 가장 순수한 관계가 아마 친구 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 친구들을 많이 그리워합니다. 어찌 보면 모든 인간관계는 친구로 시작해서 친구로 마지막을 매듭짓지 않나 싶습니다. 남녀의 관계도 처음에는 친구로 시작했다가 그 친구가 부부가 됩니다. 그런데 부부로 오래 살다 보면은 노년의 부부들은 깊은 친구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통하는 친구를 그리워합니다. 오늘 다윗과 요나단은요, 참으로 우정 깊은 친구 관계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생명도 아끼지 않는 그런 친구가 나에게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생에는 많은 만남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친구와의 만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친구가 얼마나 중요한지, 친구가 우리 인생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끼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27장 17절 말씀에 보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친구끼리는 서로 닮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은 친구를 잘 선택함에 따라서 만들어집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려면 시간이 걸리듯이 우리가 친구의 얼굴을 서로 빛나게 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 우정을 쌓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친구와 우정을 잘 가꾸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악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악한 친구는 우리의 선한 행실을 더럽힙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3절 말씀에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과 요나단의 참된 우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 말씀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다윗은 골리앗을 쓰러뜨린 후에 다윗의 인기는 하늘을 치솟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다윗을 주목했습니다. 그 결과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 다윗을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자기 생명처럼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첫째, 이 다윗은 아버지의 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 자신이 차지할 왕의 자리에 도전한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오늘 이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0장 23절 말씀에 보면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 가운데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으로 맺어진 우정만이 가장 진실하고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돈으로 맺어진 관계도 있고 사업으로 맺어진 관계도 있고 권력으로 맺어진 관계도 있습니다. 돈도 우리 인생에 중요하지만 돈으로 맺어진 관계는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어쩌보면 돈 때문에 친구를 잃을 때도 있습니다. 돈이 개입되면 인간관계는 치사해집니다. 러시아 격언에 돈이 말을 할 때는 진리가 침묵을 지킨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모든 것이 올바른 자리를 되찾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인간의 비극은 종종 우리 인간들이 사랑해야 할 대상을 사용하고 사용해야 할 대상을 즐거워하는 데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랑해야 할 친구를 이용하고 사용해야 할 물질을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 인생은 불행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친구를 갖기 원하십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그 친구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가가시고 먼저 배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구 앞에서라도 그 친구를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요나단은 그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 앞에서 이 다윗을 한결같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앞에서 다윗의 성품을 지금 칭찬합니다. 그가 왕께 행한 일이 심히 선하다는 것입니다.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요나단은 다윗의 희생을 지금 칭찬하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업적을 지금 칭찬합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블레셋을 쳐부순 그 업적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나단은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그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통해서 큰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나 다윗이다.
요나단은 다윗 안에 있는 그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다윗이야말로 백성을 바르게 인도할 왕이 될 인물임을 이 요나단은 봤습니다. 다윗이 자신보다 더 위대한 왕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된 친구는 우리 안에 있는 최상의 것을 이끌어내주는 자가 참된 친구입니다. 헨리 포드는 가장 좋은 친구란 내 안에서 최상을 이끌어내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 이와 같은 친구가 없다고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진정한 친구가 계십니다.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영원한 친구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제가 요즘요 거리를 다니다 보니까 민주당 로고송이 들리더라고요. 그 로고송이 뭐냐면 오 영원한 친구, 이걸로 민주당이 거기다가 이렇게 노래를 가사를 바꿔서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원한 친구는요, 민주당이 아니고 우리의 영원한 친구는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이다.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의 친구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감히 우리가 넘볼 수도 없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예수님 말씀해 주시고 예수님은 이 말씀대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짐을 다 져주셨습니다. 요나단이 그 사랑하는 다윗을 위해서 그 옷을 벗어주셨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의의 옷을 벗으시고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친구 되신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모든 것을 희생하셨지만 행복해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참된 행복은 우리의 짐을 벗는 데만 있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서 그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는데 기쁨이 있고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아멘.
여기 계신 우리 여성분들은 아이를 잉태해 보셨을 것입니다. 잉태했을 때 그 잉태해 옴으로써 우리의 그 몸이 무거워질 때 우리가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여인이 그 아이를 잉태했을 때 그 잉태의 그 행복으로 그 충만함으로 우리는 더 행복해지는 것을 우리는 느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짐을 질 때 우리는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우리의 짐을 나눌 때 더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역설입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의 짐을 나눠질 때 더 느껴지는 것이, 더 느끼는 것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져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때 우리 주님의 마음이 바로 사랑이고 행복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친구가 되시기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모습이 되어주셨습니다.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친구 관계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친구 관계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친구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의 집에 한밤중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집에는 먹을 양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한밤중에 친구 집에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친구에게 떡 세 덩어리를 구하기 위해서 친구 집 문을 모두 다 잠자고 있는 그 한밤중에 그 집 문을 두드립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친구 관계는 한밤중이라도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관계가 바로 친구 관계라는 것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관계가 바로 친구 관계입니다. 모든 사정을 다 아는 관계가 바로 친구 관계입니다.
아멘.
세례 요한 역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친구 관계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다.
우리는 신랑 대신 예수님의 친구로서 신랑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자입니다. 친구 대신 예수님으로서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얼굴은 빛나게 되었습니다. 친구 대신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우리는 쇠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흥하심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이었습니다. 자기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다윗과 요나단이 생명의 언약을 맺었듯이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십자가의 언약으로 저와 여러분과 생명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친구 대신 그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복음의 말씀으로 인해서 오직 예수님 안에만 영생이 있음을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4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 되는데 우리가 노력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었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친구라면 그 예수님과의 우정을 더 쌓기 위해서 여러분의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여러분의 비밀을 털어놓고 우리 친구 되신 예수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다가가지 마시고 순수한 마음으로 친구의 되신 예수님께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친구가 되어준 것처럼 너희도 가서 친구를 사귀라. 불의한 청지기처럼 주님의 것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시기 바랍니다. 많은 친구를 사귀고 싶다면 우리 예수님처럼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정상에는 홀로 설 수뿐이 없지만 가장 낮은 바다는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장 낮은 곳에 내려오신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의 자리까지 올려놓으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가장 낮은 곳에 내려가셔서 아직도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을 이끌어 올려서 그들도 예수님의 친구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좋은 친구를 사귀고 싶다면 먼저 좋은 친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링컨은 만약 누군가를 당신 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먼저 당신이 그의 진정한 친구라는 확신을 심어주라고 말했습니다. 에머슨은 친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남의 친구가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친구 되신 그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게 될 겁니다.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옛 친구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것이고 또 우리는 또 다른 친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통로입니다. 복의 통로이고 생명의 통로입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 비유에서 우리를 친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있음으로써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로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과 영원히 동행할 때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우리 삶에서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친구 되신 예수님과 더욱더 친밀한 교제를 나눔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친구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죄인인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 우리를 살려주신 것도 감사한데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셨으니 더욱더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친구로 주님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문에 우리가 존귀한 자들이 되었고 주님 때문에 우리의 얼굴이 빛났사오니 이제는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빛으로, 예수님의 향기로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저희들이 주님의 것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친구 삼음으로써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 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친히 말씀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